안녕하세요, 군입니다. 많이 오랫동안 기다리셨던 그 NerDy GUI를 조금 <clears throat> 맛보기로 조금만 preview 해드리려고 그러는데요. 지금 이게 그 NerDy GUI의 여러 환경, 그 화면 중에 처음 이제 key mapping하는 그 화면입니다. 그 화면 일부만 제가 지금 좀 스크린 캡처를 걸어놨고요. NerDy GUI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하면은 key mapping을 할 때 지금 사용 중인 기판의 레이아웃이 그대로 반영이 돼서 실제로 눈에 보이는 대로, 그 뭐 WYSIWYG의 개념이죠. 보는 게 실제로 매핑되는 겁니다. 이거는 지금 보시면은 배열이 ISO 배열이에요. 그죠? 엔터도 그 세로로 긴 엔터고, 뭐 기역자 원래는 여기까지 와야 되는데 그리기 힘들어서 그냥 이렇게 했어요. 그 다음에 오른쪽도 이렇게 shift 쪼개져 있고 하단열은 Win키를 쓰고 이렇게 돼 있는데, 이거를 이제 제가 실제로 연결한 키보드에 keymap을 불러와 볼게요. 그러면 이제 어떻게 이제 load를 하면 어떻게 되냐면, 제가 이제 제 키보드를 인식을 시켜 보겠습니다. 제 키보드는 표준 Winkey 배열의 기판이에요. 그렇게 조립을 했어요. 오른쪽 shift도 안 쪼개져 있고 그대로죠. 그죠? 자, 여기서 이제 key mapping은 어떻게 하냐면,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여기다가 이제, 1. 제가 1을 하고 옛날에 저장을 해버렸나 보네. 지금 보면 이렇게, 색이 두 가지로 돼 있죠. 회색은 지금 NerD 같은 경우에는 layer가 세 가지 layer로 돼 있거든요. Normal layer 있고 FN1 layer 있고 FN2 layer가 있는데, 그게 세 layer가 모두 같은 값을 가지고 있으면 그냥 회색이고, 요 파랗게 돼 있으면은 FN1이나 혹은 FN2를 눌렀을 때 이게 layer 값이 바뀌는 다른 게 있다는 거예요. 예를 들어 지금 파랗게 돼 있는데 제가 FN1을 해볼게요. 바뀌죠. 그죠? 예. 그러면은 요 상태에서 제가 여기에다가 F1 값을 제가 정상적으로 넣어보겠습니다. F키에서 F1, 이게 F1이죠. 그죠? 이거를 갖다가 그냥 뭐 이렇게 있으면 F1을 쭉 갖다가 쭉 끌어서 떨구면 돼요. 그럼 요 layer에 지금 normal layer에 F1이 반영이 됩니다. Save를 누르면, save를 누르고 그 다음에 load를 해보면 바뀌었죠. 회색으로. 이제 세 layer 모두 F1 값을 가진 거예요. 여기는. 이렇게 하고 그냥 저장하면 끝이에요. 그러면은 그냥 key mapping이 된 겁니다. 뭐 다른 거 더 필요 없어요. 그냥 직관적으로 그냥 끌어다가 놓고 save하면 끝납니다. 간단하죠? 예, 다음에 좀 더 이게 제 생각에 이번 달 말이나 뭐 다음 그 이번 달 말 정도 되면 이제 좀 아마 정식 release가 될 것 같은데, 그동안 key mapping 좀 되게 못해서 불편하셨던 분들 아마 그 갈증이 한 번에 해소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그럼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
엄마가 될 거야. 나도 나중에 아빠.